청주시 미원면에 위치한 옥화 구경 중 제1경인 청석굴을 가기 위해서는요, 이 다리를 건너야 되는데요. 와, 이 다리가 너무나 예쁘네요. 이 다리를 건너서 저기 보이시는 저 위쪽이 전망대, 저 꼭대기에서 전망대를 보시면 저 앞쪽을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저기 끝쪽, 정 가운데 끝쪽이 청석굴, 저희들이 가는 청석굴이 있는 곳입니다. 와, 청석굴. 야, 위에서 바라보는, 자, 이 개울도 예쁘죠. 와, 이 개울도 예쁘고요. 자, 한번 저와 함께 계속해서 걸어가 보겠습니다. 이 다리가 너무나 예쁩니다. 구름다리인가요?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. 무슨 다리인지는. 자, 이 다리를 건너서 계속해서 건너서 가다 보면은 저희들이 가고자 하는 충청북도 청주시 미원면에 위치한 청석굴을 갈 수가 있습니다. 아, 이 개울도 이렇게 보이고요. 위에서 바라보는 모습이고, 반대쪽 이렇게. 그리고 저 앞에 가운데 보이는 저기 돌다리입니다. 돌다리, 개울을 건널 수 있는 돌다리. 지금 건너고 있죠, 사람들이? 네, 건너고 있습니다. 돌다리. 네, 돌다리고요. 네, 이게 이제 청석굴로 지금 가고 있는 구름다리. 뭐 제가 이름을 졌습니다. <laughs> 구름다리라고. 자, 구름다리를 지금 건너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지금 거의 다 건너왔네요. 저 건너왔습니다. 이제 대한민국 청주시 미원면에 위치한 청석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청석굴의 비밀을 파헤쳐 보도록 하죠. 지금 비밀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뭐 자연이 너무나 아름답고 신록이 푸르릅니다. 지금이 이제 6월 진짜 첫째 주인데요. 네, 저 다리입니다. 다리 어떻습니까? 괜찮나요? 저게 구름다리인지 뭔지는 모르겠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청석굴로 계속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